지금 host family가 시간을 착각해가지고, 아 진짜.
아,
아니 백삼십 불 그거 우리가, 우리가 내야 되잖아.
백삼십 불 에바야. 에어팟 반값 씨발. 어야, 걸어서 십일 분이라는데?
나를 그냥 제발 내버려둬. 나 안 그래도 지금 아, 나 전남친 때문에 너무 힘든데 지금 거기다가 지금 이 host family까지 이렇게 나한테 왜 그래?
응, 응,
나는 <laughs> 필라델피아에서 모든 걸 힐링하고 모든 걸 치유하려고 왔는데 처음부터 이러면 어떡해?
응.
아, 제발 나한테 그러지 마, 제발. 아이고, 오, 너무 춥다. 비엠더블유 검은색 차래. 아, 진짜 짜증난다. 아, 진짜. 아, 너무 춥다. 몇 판? 한 판? 딱 한 판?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감사합니다.
아, 아, 아.
아, 비슷한 것 같아. <laughs> 지금 별 의미가
근데 얘가 살짝 더 넓어. 뭔 말인지 알지?
넓긴 한데.
지금 이렇게 여기 도착을 했고, 도착을 했는데 지금 여기 화장실이거든요. 근데 너무 어색하고 잘 지낼 수 있을지 너무너무너무 걱정됩니다. 하지만 어떻게든 잘 지내보겠다는 마음으로 화이팅! 뭐가 뭔지 모르겠어. 오야, 야, 야. 저거, 저거. 완전 미국이네. 아니 근데 너무 무서워. 이렇게 불 다 꺼놓고 있으니까. 안녕. 지금은 산책을 하러 나왔어요. 이게 host family 가족분들이 다 바쁘셔가지고 어디를 막 같이 나가거나 <laughs> 그러기에 너무 쉽지 않은 환경이어서 계속 방에만 <laughs> 있다 보니까 이러면은 또 건강도 너무 나빠지고 여기에서의 하루하루를 계속 낭비하는 느낌이어서 이렇게 산책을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스타벅스 가가지고 음료수 사오기입니다.
근데 나는 차라리 이런 상큼한 향이 나아. 아,
어, thank you.
그거 뭐 살 거야?
돈만 있으면. 자, 오케이. 두 개.
응.
이거냐? 이거냐?
난 이거.
이겁니다. 자, 저희가 하나 사겠습니다.
<laughs>
아, 뭔가 친구 카드로 결제하니까 느낌이 이상해요. 향수, 향수.
그러니까 몇 개월 동안 이제 향수 사겠다고 하다가
그니까.
드디어 사셨네요.
드디어 샀어요. 드디어 샀어요.
밀크티.
되게 조그만하다.
이게 medium 사이즈.
응.
근데 따지고 보면 우리 우버 처음 타는 거잖아.
그치. 우버이츠도 어제 처음이었다.
그니까. 이런 그림들도 있고 갤러리 축소판. 오. 원래 이런 데서 보면 이제 마지막에 덜컹 하더니 이제 막.
어, 씨발, 그런 얘기 하지 마.
네, 알겠습니다. 음. 야, 너 팝송 이런 것도 아니고 막 클래식이야. 더 무서워.
어, 어. 어. 어, 왜, 왜 그래? 무서워.
와, 투어 끝.
이거 횡단보도 치면 어떻게 걸어야 돼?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이상해. 내가 봤을 때 이 체계가 너무 이상해. 그냥 막 멈추는데 그냥 막 걸어. 어, 바뀌었다.
씨발. 가는 거 맞지?
어, 바, 가는 거, 가는 거.
가는 거 맞지?
<laughs>
어.
혹시 몰라. 우리가 우단횡단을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 어, 건너다, 건너.
아니 이게 저기 건너라는 거 아니야, 씨발?
그러니까 저도 그런 것 같은데 이게 잘 모르겠어요. 여기 이곳의 체계를 잘 모르겠어요.
어, 저기 젠지들 같은데? 저 젠지들 한번 따라가보자. 어, 베이커리 있는데?
어?
어, 근데 닫았나?
아, 오늘 그 네네.
소감이요? 재밌었는데 다음엔 더 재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다음엔 더 재밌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오늘 나왔을 때는 아무것도 <laughs> 맞아.
오늘 첫 경험이에요, 오늘.
찾아본 것도 약간 그냥 대충대충 찾아보고 나왔던 <laughs> 거였어서. 어쨌든 중요한 건 오늘 나와서 이렇게 다녀봤다.
맞아.
어, 그게 중요한 거다.
We should tell
Oh my god, oh my god.
I don't, I don't want any more secrets. And plus, Steven already knows.
어, 잠깐만. 어, 잠깐만.
Actually, that
어.
that's what I.